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십삼 시 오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정장이든 하락장이든 이 시장 탓하지 않고 수익으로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 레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스톰엑스고요. 단 다섯 시간 만에 이 십삼 퍼센트 넘는 급등 쏴줬습니다. 스톰엑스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선 다뤄드리지 못하는 추가 급등 종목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셔서 피해보지 마시고 확실하게 증명해드리고 있는 저랑 같이 이 기회의 시장에서 꾸준한 수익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종목은 주피터입니다. 이번에도 단기 급등 수익 챙겨보도록 할 텐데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이 네 시간 봉 차트로 보도록 할 건데요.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주피터의 경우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된 상태입니다. 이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리면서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죠. 몇 차례 채널 하단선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곧바로 채널 안쪽으로 안착해준 모습을 보면 하락보다는 이 상승에 대한 여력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채널의 상단부를 찍은 다음 조정을 받고 채널의 하단부까지 내려온 상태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하단부에선 중단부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을 보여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중단부에서는 이 상단부까지 꾸준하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제 추측이 아니라 실제 차트에 남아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종목의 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상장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 외에 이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고 오히려 매수 거래량이 이렇게 더 많은데, 이건 세력들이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이 가짜 하락을 진행시켰던 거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채널의 중단부나 상단부에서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이 저점 부근에서 물량을 매집한 이후 다시 가격을 올리고 다시 개미들이 붙으면 또 개미들을 한번 이렇게 털어내고, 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 인위적으로 가격을 끌어내렸던 겁니다. 매매 시나리오나 매매 관점 없이 이렇게 섣불리 들어가면 이런 구간에서 털리고 난 다음 다시 올라가는 거 보고 들어와서 다시는 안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실시간 대응을 통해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게 되면 이 채널의 중단부에서 일 차 분할 익절을 하시고, 그리고 중단부에서 상단부까지 이 차 분할 익절을 통해서 높은 손익비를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의 경우엔 이 녹화 후 업로드까지 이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큰 시장을 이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의 요청대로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뒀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기회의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주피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